안녕하세요. 모두주택의 최영설 팀장입니다. 네, 오늘 현장은 인천시 남동구 구월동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 현장 한 개동으로 총 20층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생각보다 시간이 조금 지난 현장이고 이제 입주 많이 하셨고 잔여 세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잔여 세대를 조금 저렴하게 판매한다고 합니다. 구월동 인천에서 최고의 입지죠. 뭐 생활 인프라, 뭐 영화관, 백화점, 거기다 공원까지 편하게 생활 인프라가 구축이 되어 있습니다. 저는 주차장을 안내해 드리려고 이 뒤쪽으로 나왔고요. 앞쪽 같은 경우는 정말 번화가로 <laughs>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뒤쪽은 이렇게 주차장이 진입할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주차장은 건물 뒤쪽으로 항상 진입을 하셔야 되고요. 주차장 같은 경우는 지상 주차장은 따로 준비가 되어 있지 않습니다. 여기서부터 지하 주차장이에요. 예, 지하 주차장으로 해서 편하게 세대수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지하 1층부터 지하 3층까지 주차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지하 3층까지 내려가실 때도 램프식으로 내려갑니다. 예, 편안하게 양방향 램프식으로 지하 3층까지 내려갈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으니까 주차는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그렇다고 해서 100% 자주식 주차는 아닙니다. 기계식 주차도 조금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거는 알고 오시면 좋을 것 같네요. 그래서 주차 공간 여유롭게 지하 1층부터 지하 3층까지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네요. 자, 그러면 한번 현장에 올라가서 어떤 집인지 영상 리뷰를 도와드릴게요. 함께 가보시죠. 네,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이제 타입이 여러 가지 준비되어 있는데 저는 오늘 8호 타입입니다. 예, 8호 타입으로 한번 안내를 도와드릴게요. 708호긴 하지만 특가는 좀 저층으로, 항상 특가는 저층입니다. 오셔서 저층과 고층을 한번 같이 비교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먼저 전실부터 한번 안내를 해드리면은 바닥은 미끄럼방지 타일 기본 시공이죠. 신발장은 키 큰 장 4칸입니다. 수납하실 수 있는 공간 키 큰 장 4칸으로 끝쪽 4칸 쪽에 우산꽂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수납하실 수 있는 공간은 키 큰 장 4칸이니까 그래도 3, 4인 가족 수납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요 두 번째 칸은 전신 거울이에요. 그래서 나가실 때 옷매무새 한번 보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고요. 하브티움 시공 당연히 되어 있죠. 자주 신는 신발 바닥에 보관해 놓으시면 좋습니다. 중문은 3연동 중문 슬라이딩 도어 화이트 톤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실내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바닥은 반짝반짝 폴리싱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안쪽으로 들어오면은 넓은 거실, 그리고 주방 거실 일체형 구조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주방이 굉장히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네요. 자, 먼저 거실부터 한번 보시게 되면은 거실은 동향입니다. 이런 시간, 오전 시간에 햇살이 들어오는 동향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자, 여기는 7층입니다. 7층도 뻥 뚫려 있고요. 저층으로 내려가신다고 하더라도 뻥 뚫려 있습니다. 뭐 가격 생각하시면 특가인 저층을 선택하시면 조금 더 저렴하게 구입을 하실 수가 있고요. 근데 저층하고 고층하고 그게 큰 차이 나지 않습니다. 오셔서 같이 한번 가격 비교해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거실에는 시스템 에어컨 당연히 시공돼 있고요. 전열 교환기 시공돼 있습니다. 전열 교환기 저희가 항상 말씀드리는데 외부 공기, 안쪽 공기 순환해주는 순환 장치입니다. 공기청정 기능 없고요. 그냥 요즘에 환기창이 없기 때문에 창문 닫고 환기시킬 수 있는 그런 기능을 도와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겨울에 추운 날씨에도 환기를 시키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쪽이 이제 아트 월이겠네요. 뒤쪽은 폴리싱 타일 깔끔하게, 그리고 보드로 덧대서 아트 월 느낌을 줬어요. 그리고 반대편으로 소파짜리 3, 4인용 소파는 무난하게 들어갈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거실폭이 3m 70이라는 사이즈가 나오기 때문에 그래서 3, 4인 가족은 무난하게 거실 생활 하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고요. 그리고 주방과 거실은 일체형 구조입니다. 안정적인 디귿자형 구조로 상부장, 하부장 좀 청녹색이에요. 녹색에 가까운 짙은 녹색으로 준비되어 있고요. 아일랜드 식탁 길게 빠져 있고요. 한 칸 낮췄습니다. 일반 의자 편안하게 쓰실 수 있게끔. 아일랜드 식탁을 낮추지 않으면은 높은 의자를 썼는데 여기를 한 칸 낮춰서 일반 의자를 쓰실 수 있게끔 식탁 자리도 편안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식탁등도 이뻐요. 자, 여기는 3구 쿡탑 가스레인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후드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고요. 싱크볼 직사각형 넓게 잘 빠져 있습니다. 하부장으로 전자레인지 밥솥 들어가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자, 여기서 이제 추가적인 옵션은 냉장고 세트 드립니다. 그리고 세탁기도 드리거든요. 그래서 냉장고 세트 삼성 비스포크 들어가요. 그렇기 때문에 냉장고를 갖고 오실 분들은 냉장고 가격만큼 분양가를 인하를 해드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냉장고 갖고 오시는 분들은 분양가 인하, 아니면은 우리는 냉장고 새 거를 원한다 그러면은 그냥 편안하게 냉장고를 활용을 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가 새 걸로 드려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자, 이렇게 주방과 거실, 주방이 좀 여유롭습니다. 굉장히 넉넉하게 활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고요.
주방과 거실 일체형 구조로 준비되어 있고요. 저희는 안방부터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안방은 안쪽으로 들어갑니다. 거실은 반짝반짝 폴리싱 타일인데 안방은 강마루 시공입니다. 자, 여기 현장에 조금 아쉬운 부분은 에어컨이 거실에만 있습니다. 네, 에어컨이 거실에만 있어요. 방에는 에어컨이 없습니다. 자, 안방 사이즈 보시면은 굉장히 여유롭게 뭐 따로 드레스룸, 뭐 붙박이, 파우더룸 준비가 되어 있는 건 없지만 생각보다 안방 사이즈가 정말 여유롭게 준비가 됩니다. 4m가 넘는 안방이기 때문에 안방은 생각보다 여유롭게 쓸 수 있지 않을까 예상을 하네요. 생각보다 안방 넉넉합니다. 그리고 네, 부부욕실. 자, 부부욕실 보시면은 바닥은 미끄럼방지 타일 기본 시공이고요. 자, 부부욕실은 그냥 간단하게 수납장, 세면대, 변기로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샤워는 가능할 것 같고요. 코너 선반도 있어요. 독립적인 샤워 공간이 없지만 요 안쪽에서 샤워하는 데는 크게 문제가 되지는 않을 걸로 예상이 되네요. 자, 이렇게 안방 부부욕실 준비가 되어 있고요. 옆쪽으로 두 번째 방 준비되어 있습니다. 예, 자녀분 방으로 쓰이는 방이고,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데 2700에 2700만 넘으면은 자녀분들 그래도 3종 가구 활용하실 수 있는 사이즈 준비됩니다. 여기도 동양창을 갖고 있네요. 그래서 편안하게 3종 가구 들어가는 사이즈니까 자녀분들은 그냥 문제없이 활용 가능하실 걸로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통으로 이 정도 사이즈면은 침대 놓고 책상 놓고 붙박이까지 또 가능할 걸로 예상되는 두 번째 방 준비가 되어 있네요. 이 정도면은 문제없이 생활 가능할 걸로 예상이 되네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 방, 거실 반대편 쪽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세 번째 방에는 네, 세탁실을 쓰셔야 되니까 베란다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은 여기 공간은 조금 이렇게 니은자, 기역자, 안쪽에 공간이 조금 더 있어서 자녀분들이 조금 더 여유롭게 쓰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됩니다. 그래서 방 사이즈 작은 편은 아니에요. 베란다 있는 것 치고는 그렇게 작은 편은 아닙니다. 안쪽 공간도 조금 잘 활용하시면은 조금 더 여유롭게 쓰실 수 있을 걸로 예상이 되고요. 자, 여기 이제 베란다가 여기 수도 배관 준비되어 있습니다. 세탁기 건조기도 저희가 드려요. 예, 원하시면은 세탁기 건조기 활용을 하시고요. 아니면은 내가 갖고 오겠다 하시는 분들은 가전제품 구매 가격만큼 저희가 분양가를 인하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 반대쪽으로 네, 이 철문이 제가 한번 열어볼게요.
자, 철문이 굉장히 단단합니다. 안쪽에 보일러실, 네, 이렇게 있어요. 소리 안 나게끔, 네, 철문으로 시공이 돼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세탁기 건조기 저희가 드리니까 편하게 사용하시고요. 아니면은 갖고 오셔도 됩니다. 그만큼 분양가를 빼드려요. 그래서 자녀분들은 세탁실 왔다 갔다 해야 되니까 요 방 가구 배치 조금만 신경 써주시면은 조금 여유롭게 쓰실 수 있을 걸로 예상이 되네요. 요 공간이 있어서 다행이에요. 이 공간이 없었다면은 좀 작게 느껴졌을 텐데 그래도 생각보다 활용하시는 데는 나쁘지 않은 사이즈로 준비가 돼 있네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메인 욕실은 입구 옆쪽으로 메인 욕실이 준비가 됩니다. 자, 메인 욕실 보시면은 바닥은 미끄럼방지 타일 기본 시공이고요. 역시 메인 욕실답게 해바라기 샤워기, 거기다 코너 선반 2개, 독립적으로 샤워할 수 있게끔 파티션까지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clears throat> 수납장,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까지 깔끔하게 역시 메인 욕실은 메인 욕실이다. 여유롭게 준비가 되네요. 자, 방 3개, 화장실 2개, 넓은 안방 구조로 햇살 잘 들어오는 동향입니다. 막힘없는 동향이니까 막힘없는 뻥 뚫린 타입 찾고 싶으신 분들 추천드리고 싶네요. 남향이었으면 더 비쌉니다. 남향도 있긴 합니다. 오셔서 같이 한번 비교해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모두주택의 최영설 팀장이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